건나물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정형외과 진료를 하고 있는 김범수입니다. 백 세 시대 두발혁명과 유튜브 김범수 교수의 발편한 세상을 통해서 발 건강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발이 아프면 일상이 무너지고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나이가 들면 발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발질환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질환인 족저근막염에 대한 건데요. 병원 치료보다 효과가 좋은 기적의 운동법과 여러 가지 꿀팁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실제로 제 영상을 보고 오랫동안 시달리던 족저근막염으로부터 해방됐다는 분들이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따라서 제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병원에는 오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입니다. 요즘 족저근막염 환자들이 워낙 많고 병원에서 이런저런 치료도 많이 받고요. 체외 충격파 치료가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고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 의학적으로 족저근막염은 대부분 저절로 낫는 병으로 되어 있어요. 아니, 병원을 그렇게 다니면서 하라는 치료를 다 해도 낫질 않는데 저절로 낫는다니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일까요? 족저근막염은 왜 생길까요? 발바닥에는 족저근막이라고 하는 섬유조직으로 된 두꺼운 띠 같은 조직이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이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건데요. 여기에 염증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족저근막에 무리가 많이 가서입니다. 너무 많이 걷거나 운동을 지나치게 많이 하면 아무리 건강한 힘줄도 손상될 수 있겠죠. 백만 번 잡아 당기다 보면 조금씩 틀어지고 미세하게 파열될 수 있는 겁니다. 매일 한 시간씩 걷는 분들도 많고 요즘 또 러닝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지금 당장은 특별히 증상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도 그런 스트레스가 계속 조금씩 누적되다 보면 나중에는 족저근막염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그 무게를 오롯이 감당해야 하는 족저근막은 그만큼 더 힘들어지는 게 당연하고요. 발의 아치도 연관이 있습니다. 발의 아치는 정상적인 아치가 가장 좋은 거고요. 아치가 너무 낮은 평발이거나 반대로 아치가 너무 높은 요족인 경우에는요, 족저근막의 스트레스가 더 증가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발바닥에 쿠션 역할을 하는 지방 패드가 얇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충격 흡수가 잘 안 되니까 족저근막이 더 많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신발 선택도 중요하죠. 기본적으로는 쿠션이 좋아야 하는데요. 쿠션이 없고 발바닥이 얇은 신발은 족저근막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크게 증가시킵니다. 맨발 걷기는 어떨까요? 맨발로 걸으면 발 근육을 좀 자극하는 효과는 있지만 족저근막에 미치는 영향만 따져보면요, 사실 신발의 보호 없이 걷는 거라서 족저근막에는 당연히 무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맨발 걷기 하고 나서 족저근막염이나 지간신경종 말초신경병증 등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도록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스트레칭을 안 하고 살아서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스트레칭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힘줄 같은 섬유 조직은요, 나이가 들면서 탄성이 떨어지고 좀 뻣뻣해집니다. 뻣뻣해진 조직은 더 쉽게 손상되죠. 그런데 살다 보면 바쁘니까, 귀찮아서, 스트레칭하면 아프니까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스트레칭을 잘 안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족저근막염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이 하나 둘씩 생기게 됩니다. 족저근막염이 생기는 세 번째 원인은요, 발 근육이 약해져서입니다. 발에는 발등뼈와 족저근막 사이에 오목한 공간에 발 근육이 꽉 차 있고 족저근막과 함께 체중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조금씩 감소하잖아요. 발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약해진 만큼 그 밑에 있는 족저근막이 더 힘들겠죠. 근육이 일을 덜 하니까 족저근막에 그만큼 더 무리가 가는 겁니다. 족저근막염의 전형적인 증상은요, 주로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자국을 내딛기 시작할 때 발 뒤꿈치에 통증이 발생하는 겁니다. 몇 발자국 걷다 보면 통증이 조금씩 사라지고요. 그런데 하루 종일 많이 걷다 보면 또 다시 계속 아프게 됩니다. 아침 첫발 통증이 생기는 이유는요, 우리가 쉬거나 잘 때 힘을 빼고 편안하게 있으면 발은 그냥 편안하게 약간 처지면서 살짝 오그라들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체중을 싣고 일어나서 팍 딛게 되면 오그라들었던 족저근막이 갑자기 팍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서 가장 약한 부위에서 미세하게 찢어지게 되는데, 대부분 족저근막이 발 뒤꿈치 뼈에 부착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발 뒤꿈치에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발 뒤꿈치에만 오는 건 아니고요. 중간에 어디라도 손상과 염증이 생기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으로 병원에 가거나 유튜브를 찾아보면 다들 스트레칭 열심히 하라고 하는데요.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면 몇 번 해보다가 재미도 없고 아프기만 하고 효과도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그만두게 되죠. 따라서 중요한 것은 스트레칭을 왜 해야 되는지를 잘 알고 하셔야 됩니다. 스트레칭을 하는 것은 준비 운동을 하는 것과 같아요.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하듯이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근육과 힘줄을 잘 준비시켜서 체중을 싣고 딛고 걸어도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가 종이와 고무줄을 비교해 보면 종이처럼 탄성이 없고 뻣뻣한 조직은 잘 늘어나지 않고 쉽게 찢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고무줄 같은 조직은 잘 늘어나기 때문에 쉽게 찢어지지 않죠. 스트레칭은 뻣뻣한 족저근막과 종아리 근육을 부드럽게 해줘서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칭은 반드시 정확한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우선 이런 자세를 취하시고요. 같은 쪽 손으로 발가락 관절을 모두 이렇게 꺾어서 당겨주세요. 위쪽으로 당겨주시면 종아리가 시원하게 늘어나고 발바닥이 늘어나고 발가락이 꺾이게 됩니다. 반대쪽 손으로는요, 발 뒤꿈치를 이렇게 밀어내세요. 밀고 당기는 겁니다. 밀고 당긴 자세를 한 십오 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발목과 발바닥 그리고 발가락 관절까지 부드럽게 이완이 됩니다. 여기가 모두 부드러워야 우리가 편안한 발걸음, 부드러운 발걸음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발바닥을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두껍고 딱딱한 뻣뻣한 힘줄 같은 조직이 만져질 텐데요. 이게 바로 족저근막입니다. 그래서 이 족저근막을 직접적으로 문질러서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편하게는 두 번째 손가락의 옆면을 이용해서요, 족저근막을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압을 가해서 조금씩 꾹꾹 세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런 마사지 도구, 괄사기 같은 걸 이용해서 하셔도 되는데요. 선생님, 이거 너무 아픈데 계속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족저근막이 부드럽고 이완돼 있으면요, 스트레칭을 한다고 해서 아프지 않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칭을 했을 때 족저근막이 아프다 라고 하면 족저근막이 좀 팽팽해져 있는 상태예요. 아프신 분들은요, 너무 아프지 않은 범위 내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아프면 스트레칭을 세게 하다가 조금 미세하게 파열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족저근막은요, 소고기 등심의 떡심처럼 매우 두껍고 질기거든요. 족저근막염이 있는 환자의 경우는요, 그 두께가 대부분 오 밀리미터 이상으로 굉장히 두껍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두 번 스트레칭 한다고 쉽게 늘어나질 않아요. 티비를 볼 때, 앉아서 쉴 때, 짬이 날 때마다, 틈이 날 때마다 많이 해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걷기 운동하기 전에는 반드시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 족저근막염이 있는 분들은 발바닥만 스트레칭해서는 안 되고요. 반드시 종아리도 같이 늘려줘야 합니다. 종아리가 충분히 이완되어야, 종아리가 놔줘야 발목이 부드럽게 젖혀지고, 그래야 걸을 때 편안한 발걸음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종아리가 만약에 꽉 잡고 있어서 놔주질 않으면 발목이 부드럽게 젖혀지질 않겠죠. 그런 상태로 걸으면 발바닥에 있는 족저근막은 더 많이 당겨지고 찢어지게 됩니다. 스트레칭과 함께 빠져서는 안 되는 게 발바닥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나는 걷기 운동 많이 하니까 내 발 근육은 튼튼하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걸을 땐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의 큰 근육들을 주로 쓰고요. 발가락을 벌리고 모으고 구부리고 펴는 동작은 별로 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풋 코어 근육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운동들을 해주셔야 합니다. 풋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가장 간단한 주먹을 쥐었다 펴듯이 발가락으로 주먹을 꽉 쥐었다가 펴는 운동입니다. 한번 꽉 한번 쥐어보세요. 발바닥에 꽉 하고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펼 때는요, 발가락 사이사이가 모두 쫙 벌어지도록 발가락을 꽉 주먹 쥐었다가 쫙 폈다가 주먹 쥐었다가 폈다가, 수건을 깔아놓고 하셔도 됩니다. 수건을 꽉 쥐어 올렸다가 내려놓을 때는 발가락 사이사이가 모두 벌어지도록 쫙 벌려주시는 겁니다. 다음으로 발가락을 번갈아 올리는 건데요. 발바닥을 편안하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모든 발가락을 꾹 누른 상태에서 양쪽 엄지만 딱 들어봐 주세요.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이렇게 끌려 올라가면 안 돼요. 끌려 올라가지 않도록 두 번째를 꾹 누른 상태에서 엄지만 들어 올리는 겁니다. 반대로 엄지를 꾹 누르면서 나머지를 또 들어주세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교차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마지막으로 발 단축 운동인데요. 발을 단축시키는, 작게 만드는 운동이에요. 그런데 발가락을 구부리면서 작게 만드는 게 아니고요. 발가락에는 힘을 빼고 발 앞꿈치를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겁니다. 발바닥에 있는 근육의 힘만 사용해서 발을 이렇게 웅크리는 거예요. 그러면 발바닥에 뻐근하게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어떤 느낌인지 잘 안 오실 텐데요. 자꾸 하다 보면 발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평발이 걱정되시거나 무지외반증, 족저근막염 여러 가지 발질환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니까요. 많이 해주세요. 족저근막염 환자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왜 이렇게 안 낫는 거예요? 라는 겁니다. 병원 치료를 받아도 그때뿐이고 걷다 보면 또 아파서 몇 년씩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낫지 않는 게 아니라 새로운 염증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다 자연적인 치유 과정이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안 걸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 있는 염증은 저절로 사라졌지만 애당초 족저근막의 손상과 염증을 유발했던 그 근본 원인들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다시 걷게 되면 새로운 미세한 파열과 염증이 또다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낫지 않는 게 아니고 나았다가 새로운 염증이 계속해서 또 생기는 거죠. 그러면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계속 반복되니까 겉으로는 잘 낫지 않는다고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족저근막염 퇴치를 위해서는 근본 원인을 확실하게 없애야 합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코어 강화 운동으로 발을 부드럽고 튼튼하게 해서 족저근막염이 재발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이 족저근막염 치료의 핵심입니다. 더 많은 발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발편한 세상에도 한번 놀러와 주시면 제가 또 반갑게 맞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족부 전문의 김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